이천이십이 학교간 교원학습 공동체 연구비의 이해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본 원칙. 매 지출 발생 시에 엑셀에 기록하셔야 하며 증빙 서류를 보관하셔야 합니다. 엑셀 파일에 작성할 시에는 사용일시 순서대로 금액을 기록하셔야 합니다. 협의로 강사비 수당 지급조서, 연수비, 체험활동비, 장소 대여료, 워크숍, 유류비 등에 대한 증빙서식을 작성해야 합니다. 활동 기록지에는 영수증, 이체 확인서 등 증빙서류 원본과 복사본을 정리하셔야 합니다. 활동을 마무리하고 난 뒤에는 예산 지출 계획에 따른 영원 정산 결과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지출 목적에 따른 필요 서류가 항목마다 다르기 때문에 가이드북을 참조하셔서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연구비의 성격에 대한 내용입니다. 연구 주제와 목적에 맞는 지출이 이루어져야 하고 구성원 모두의 합의를 통한 사용이 되어야 합니다. 취지에 맞지 않는 지출을 할 시에는 회수 가능합니다. 일회성으로 운영비를 모두 소진하는 활동은 지양합니다. 내부 기한 절차 없이 모든 지출은 체크카드로 사용합니다. 강사 수당, 원고료 지급만 계좌 이체로 실시할 수 있으며 통장에서 인출하여 지출하거나 회원 계좌로 이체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클린카드이기 때문에 주류, 주점, 유흥업소 결제가 불가합니다. 간이 영수증은 사용할 수 없으며 해외 결제를 금지합니다. 협의회비는 일 일 일 지출 일 장소를 원칙으로 합니다. 단가 십만 원 이상의 물품은 구입할 수 없습니다. 연구비 지출 항목 및 내역입니다. 연구비는 크게 연구장비와 재료비, 연구활동비, 업무 추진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연구장비와 재료비에는 학습재료, 교육용 재료 등을 구매할 수 있는 학습재료비와 연구활동 소모품비가 있습니다. 연구활동 소모품비로는 장비 대여, 소프트웨어 구입 등이 가능하며 태블릿 등 고가 장비는 구입이 불가합니다. 연구활동비는 도서 구입비, 강사수당 및 원고료, 연수비, 체험활동비, 워크숍 등의 활동을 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서 구입비를 사용하실 때에는 연구 목적에 맞는 도서를 구입하셔야 합니다. 강사 수당 및 원고료는 공동체 구성원에게 지급이 불가하며 십이만 오천 원을 넘을 시에는 신고하도록 안내하셔야 합니다. 공동체 구성원이 함께 연수를 듣는 경우 연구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혼자 듣는 연수는 지원이 불가합니다. 또한 학교 자비 부담 연수비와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연구 목적과 관련해서 체험활동을 하실 경우 일 인당 오만 원 이내로 체험활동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워크숍 운영 시 장소 대여, 차량 대여 등에 필요한 비용을 연구활동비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워크숍 일정 및 운영계획서를 엑셀 파일에 꼭 작성하셔야 합니다. 협의회 간식비 등의 업무 추진비는 총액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사용 가능합니다. 일 일 일 장소 일 회 지출을 원칙으로 하며 일 인 삼만 원 이내로 사용 가능합니다.